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푸꾸옥에 다녀와서 사가지고 온 기념품들을 한번 소개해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어요. 어, 먼저 저는 이게 현지 슈퍼 가면은 아이들에게 우리나라에서 먹을 수 없는 것들을 고르라고 하는데 아이들이 이렇게 생긴 마시멜로를 골랐는데 jelly filled 마시멜로 맛있대요. 그래서 사, 사라고 했고, 이거는 토메이토 토마티 토마티라는 오이시라는 제품에서 나온 과자인데 이거 한번 먹어보더니 엄청 맛있다고 많이 사가고 싶다고 해서 이게 또 사이즈별로 있더라고요. 엄청 큰 거, 그리고 이게 중간 거, 그리고 이게 제일 작은 거 해가지고 이거는 우리나라에서 살 수가 없는 거니까 그럼 많이 사가자 해가지고 이렇게 사이즈 제일 큰 거는 빼고 중간 거랑 미니 사이즈 해가지고 좀 이렇게 몇 개 사와봤어요. 그리고 이거는 남편이 먹고 싶다고 한 칼비의 트로피칼 코코넛 시리얼이에요. 시리얼이고 이거는 망고 모찌, 이거는 Japanese style peanut 모찌인데 이거 뜯어서 하나를 먹어봤는데 뜯으면 그냥 이렇게 돼 있고 우리가 딱 생각하는 그냥 찹쌀떡 안에 피넛, 땅콩 크림이 들어있는 딱 그냥 찹쌀떡이에요. 그리고 이거를 샀는데 뭔지 모르겠어요 아직. 안 먹어봐가지고 아이들이 먹고 싶다고 해서 샀는데 아직 모르겠고, 요거는 한시장에서, 한시장이 아니라 그 지영동 야시장 나이트마켓에서 산 폼폼푸린 가방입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한 사천 원? 사천 원 정도에 구매했어요. 그리고 이거는 그냥 스타벅스 가방, 라탄 가방인데 저는 그 지왕동 야시장 가면은 이렇게 라탄이나 라탄 가방이나 모자가 이쁜 게 되게 많을 줄 알았고 기대를 하고 갔는데 없어요. 제가, 제가 못 찾은 걸 수도 있지만 없어가지고 이거라도 사오긴 했는데 집에 와서 보니까 마감이 다 이렇게 엉망이어가지고 오히려 이거 들고 다니다가 가시에 찔릴 것 같은? 그래도 사왔으니까 들고 다니려고 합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사온 뭔지 모르는 정글보이 오리온 거예요. 그리고 우리나라에는 저는 이거 보지 못했는데 오레오 웨이퍼롤, 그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하이츄 소다팝 레몬맛과 콜라맛 섞여있는 거, 그리고 그냥 이거는 다 너무 유명한 베트남 가면 많이 사오는 코코넛 과자, 이렇게 세 개 크게 구매해왔고요.
요거는 커피조이라는 건데 이거 하나 한 번 먹어봤는데 멈출 수가 없겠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이렇게 작, 아, 이거 뜯으면은 이렇게 작게 여덟 개가 있나 봐요. 삼십구 그램씩 여덟 개. 그래가지고 이거는 나눠주기 좋고 저도 이렇게 뜯, 작으니까 뜯어서 먹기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세 박스 구매했고, 아이들이 좋아하는 태국 김과자, 그리고 베트남의 명물 크록스도 아이들 거 구입을 했는데요. 저는 그 킹콩마트에서 조금 더 위로 주영동 야시장 쪽으로 올라가다 보면 크록스라는 가게가 있더라고요. 거기서 하나에 삼십육만 동을 내고 구입을 했어요. 삼십육만 동이라고 하면은 우리나라 돈으로 한 이만 원 정도 하는데 야시장에서는 한 이십오만 동까지 팔더라고요. 근데 약간 마-, 야시장에서 사면 만 사천 원에 사는 거고 매장에서 사면 이만 원에 사는 건데, 야시장에서 사면은 거기 막 엄청 덥고 막 애들 막 신겨보고 하기가 너무 힘들 것 같아서 그냥 오천 원 더 내고 시원한 데서 그냥 깔끔하게 잘 샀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거기에 같이 파는 지비츠. 이건 하루, 하나에 십만 동 오천 원인데 사실 지비츠도 사려면 엄청 비싸잖아요. 그렇게 해가지고 아이들 원하는 거 다 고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삼만 오천 원 지비츠를 구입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동남아 가면 이렇게 아이들 칫솔을 많이 사와요. 아이들 칫솔이 우리나라보다 훨씬 싸고 여기저기 선물하기도 좋아가지고 이번에도 이렇게 칫솔을 쟁여왔습니다. 그리고 선셋타운에, 푸꾸옥에는 선셋타운에 스타벅스가 하나 있는데 거기서 사온 귀여운 푸꾸옥 미니컵, 그다음에 푸꾸옥 마그넷, 그리고 이건 뭐 유명한 벤또, 이거는 킹콩마트에서 산 귀여운 종지? 전 이런 접시가 되게 많을 줄 알았는데 제가 못 찾은 건지 모르겠지만 야시장엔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못 샀어요. 그리고 이거는 푸꾸옥이 이런 소금이나 후추가 되게 유명하다고 하는데 소금 종류가 엄청 많아서 저희가 다 사볼 순 없어서 한 다섯 개를 사가지고 그 중에 먹어보고 제일 맛있는 거, 저희 입맛에는 이 레몬 칠리가 제일 맛있었거든요. 이 레몬 칠리 두 개 사고 이거 하나 사와가지고 이거는 한번 고기와 맛있게 먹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후추는 그냥 이거 하나씩만 샀어요. 뭐 많이 솔직히 많이 먹지 않으니까. 그리고 이거는 태국에서 유명한 선실크라고 하는데 제가 태국을 엄청 많이 다녔는데 처음 와봤거든요. 그래서 아, 베트남에 있으면 사가야지, 사가야겠다 했는데 킹콩마트에 있어서 이렇게 컨디셔너 네 개 사왔고, 아이들 불소가 담긴 치약도 이렇게 네 개 가져왔고, 헤드앤숄더 우리나라에서는 이 사이즈 사려면 잘 없더라고요. 여행용으로 사이즈를 샀고, 어, 막 떨어지네요. 그리고 이제 요거 후르츠 유명한 거 이거 그냥 하나씩만 이렇게 사왔어요. 그리고 이제 대망의 땅콩, 땅콩을 사왔는데 이게, 이게 슈슈가 있고 다른 개가 있는데, 저희 먼저 일단 킹콩마트에서 이걸 종류별로 맛별로 사가지고 브랜드별로 사가지고 다 먹어봤어요. 근데 요 아저씨 그림 있는 이 그냥 기본 맛이 제일 맛있어가지고 지영동 야시장 가면은 이거를 직접 그날그날 볶아가지고 그 맛을 입혀가지고 거기서 바로 판매해서 주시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그렇게 샀고, 이게 지금 저희 백 그램을 샀는데 킹콩마트에 가면 이 백 그램이 한 개 이만 칠천 동, 우리나라 돈으로 약 천오백 원이에요. 근데 이 지영동 야시장에 가도 굉장히 다른 이걸 파는 집이 엄청 많은데 그 집마다 가격도 다 달라요. 프로모션도 다 다르고. 그래서 다 돌아보시고 가장 마음에 드는 집에서 사시면 되고, 저희가 샀던 집은 이 백 그램을 다섯 개를 사면은 네 개를 더 주는 프로모션 했어요. 그래서 아홉 개에 십칠만 오천 동, 거의 약 이게 만 원. 그래서 한 개에 천 원꼴. 진짜 싸죠. 그리고 지인들한테 선물하기도 좋고 아이들도 잘 먹어가지고 이렇게 엄청 많이 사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돌아다니거나 아니면은 이거를 사면은 이런 땅콩 샘플들 엄청 많이 주고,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지퍼백에 담아왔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는 일단 킹콩마트에서 드셔보시고 지영동 야시장에서 사면 좋은 게, 이게 지영동 야시장에 가면 그날그날 만든 걸 바로 팔거든요, 볶아서. 그래서 내가 뭐 이 맛을 원한다 그러면은 요거 상자를 가져와가지고 직접 그, 그 땅콩을 담고 거기서 실링을 해줘가지고 이제 그날그날 만든 걸 이제 바로 시-, 패키지 포장을 해서 먹어가지고, 이게 기분 탓일 수 있는데 저희 입맛에도 이 야시장에서 만든 게 훨씬 더 맛있더라고요, 킹콩마트에서 산 것보다. 그래서 가격도 가격이지만 맛적인 면에서도 야시장에서 사는 걸 추천드립니다.